일단 오늘 어몽어스 여기에서 하고요.
나 초반에는 마이크 끄다 할게.
아오오니 저택 저번에 했지. 그렇게 할 건데 코플 제발 화공 꺼. 얘가 보고 온다고. 오늘 술래는 김치씨. 김치 이름이 아니라 이제 가온인가? 어, 가온이고. 예.
내가 활동했다.
I kill you.
어, 뭐야. 나, 나 처음 하고, 나 어떻게 한 거야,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이거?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이거.
가자 가자.
연도의 처, 처자랑 문인가, 이거?
아, 그 양심적으로 에프 원 누르고 하세요. 그, 그, 아, 아니다, 아니다. 시부터 그냥 보이게 하지 양심적으로. 야간 투시 물약 왜 이렇게 좋아, 이제.
알았어, 치킨 알았어요.
아, 이거 트, 트롤 자식아 지원문부터 죽인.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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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아니 야 이거 누구야?
아니, 왜 나만 때려, 제발.
야, 어, 어, 어.
때려, 진짜.
야!
아니, 거미줄 캐러 하지 않기로 했잖아.
됐어! 어, 됐어! <laughs> 아니, 아니.
나 달리기가, 나 달리기 한다는데? 나 달리기 안 돼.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나 진짜 그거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살려줘!
아, 왜 두 개쯤 선 넘네?
아니, 아니, 저 정도 된다고. 아니, 진짜 앵무새 트롤하지 마, 진짜, 앵무새.
왜?
아니, 근데 감옥이 어디야?
아니, 진짜 앵무새 뭐 감옥 저거 실화냐?
감옥, 감옥!
겁나 귀엽게, 아.
아니, 나, 아니, 나 아니라고. 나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저렇게.
근데?
창고, 창고, 창고.
감옥을 감옥을 내가 아니 감옥을 내가 먼저 해골 바가지로 해놨는데 제가 <laughs> 지 얼굴로 바꿔놨어.
아, 진짜 트롤이네, 앵무새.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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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리, 우리 사이좋게, 잠깐만, 형.
해골 바가지.
잠깐만.
왜 형이야, 쟤?
탱커 가장 아- 어리잖아, 어리잖아, 여기서.
야, 일단 타임 하자, 타임 하자.
오케이, 타임 어택, 타임 정할게.
타임 하자. 타임.
삼십 분 정할게.
타임이라고, 타임.
어, 아니, 타임 아니야. 삼십 분 정했어. 시작.
앙, 삼십 분이라고?
아, 아직.
아, 삼십 분 말고 십오 분.
십오 분 뭐. 연판 하자.
야, 야, 내, 야, 내 노래 다 안 밀쳐지잖아, 저거.
판 하자, 연판.
십오 분 고.
장난,
내 어떡하냐.
야.
야, 우리, 야, 야, 우리, 야, 우리 탈, 야, 우리 탈, 탈출, 탈출한다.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니,
안녕하세요.
안 풀어주면 거미줄 테러할 거임.
발판 부수다.
안 풀어주면 거미줄 풀어, 안 풀어주면 거미줄
안녕하세요, 크로씨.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야, 다 설마 다 지금 감옥에 있어? 아, 잠깐만.
아니?
아니?
있겠냐? 두 명밖에 없다, 그 친구야.
아, 아이씨, 이제 세, 세 명 됐어, 이제. 살려줘, 지원몬.
응. 지원문 가기나 해봐.
야, 솔직히, 야, 여기서 자, 존버 타는 거 안 된다, 김치. 오케이.
아니, 안 죽이잖아.
난 바로 가는
야, 참고로 김치 여기서 존버 타는 거 안 돼. 존버.
그래, 나감.
김치 미친놈아 왜 나만 따라와?
어디 있잖아.
야,
<laughs>
밖에 있잖아.
왜 나만 따라와? 야 빨리 나와 나와 나와! 아니
아니, 안, 안 밟았잖아. 발판 안 밟았잖아.
아니
<laughs>
야 나올 준비해 나올 준비해.
아니야.
아, 나 제발 꺼내줘.
안 죽인다고.
<laughs>
아니, 계속.
나 한 번 더. 야, 야, 김치 나와 꺼내줘.
바로 가면, 오, 야.
아니, 앵무새.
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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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저
앵무새 왜 못 나오나? 왜?
개웃겨. 나는 계속 꺼내줘서 죽여야지.
이거, 이거는, 이거는 사실 그거였어. 내가 이거, 이거는 의도한 거야. 야, 야, 김치나 꺼내줘. 나 꺼내줘, 김치.
미친 거미줄.
이게 바로 거미줄이다.
미친 거미줄. 아니, 한 번에 한 개야.
이게 바로 거미줄.
세 개까지 가능, 세 개까지.
안녕, 안녕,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상자에 든 게 없잖아.
니마, 저 철칼 내구도가 다 달아요.
축하해요. 아, 그 다른 거 쓰면 되지. 내가 많이 줬잖아, 철.
나 기, 감옥에 있는 사람 아무나 기부 명령으로 나 철검 줘.
아, 아니, 그 철검, 철검 많이 줬잖아.
야!
나 그거 다 버렸어.
미친 것!
상자에 든 게 없어. 상자에 든 게 없어.
아무나 감옥에서 기부로 저한테 철검을 주세요.
상자에 든 게 없어. 상자에 든 게 없어.
야,
딴! <laughs> 가자.
야, 잠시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찐무새, 찐무새.
어,
뭐야, 이 멍청아.
아니, 아니, 저거, 저, 얘, 저 다, 다갑으로 바꿔, 저 다갑으로 바꿔.
야, 레버 리얼 어디에 있어?
얘 다갑으로 바꿔, 저거. 야, 밀치기 상대.
아, 아니야, 아니야.
야, 근데 이거 상자.
쟤는 죽을 필요가 없. 어.
아니, 우리가 좀 인성질을 해야 분량이 나오고.
아니, 이거 뭐 상자에 넣어놓은 게 있긴 해? 이거 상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저렇게. 아니야, 진짜 어렵게 숨겨놨대.
내가 다 넣어놨어.
근데 넣어놓으면 돼.
따뜻해, 따뜻해, 따뜻해.
넣어놨긴 해. 빨리, 빨리. 아, 누가 너무
내가 그만큼 어렵게 숨겨놨다는 거지.
진짜.
야, 뭐야, 야! 얘, 얘 레벨, 얘 레벨, 레벨. 야, 님들 버그 발견함, 버그 발견함. 이게 진짜 치명적인 거.
근데,
어, 깜짝이야, 왜?
넌, 넌 죽일 거야.
야, 야, 야!
근데 내가 위에 투명 블록으로.
이야.
그만할.
때린다, 이걸로 때린다, 이걸로 때린다, 이걸로 때린다. 이걸로 때린다.
때려봐, 때려봐.
처참 이걸로 때릴 거임.
어, 이거 뭔데, 니가. <laughs>
아니, 앵무새는 다시 들어가. <laughs> 너는 왜 들어가?
왜 안 죽어, 앵무새.
뭐가 할 거임.
앵무새 뭐야?
네. 내가 밀어줄게, 밀치기 막대기로.
찐
이거?
야, 어디야?
끝. 야, 잠만 다.
아, 야, 어디였어?
내가 화공 킬게, 내가 화공 킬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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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공 키면 안 보여. 그냥 너 그, 그 크리에이티브해.
알았어.
아, 비켜봐. 좀 비켜봐. 안 비켜봐. 야, 한 무서워.
봐봐, 대충 여기였지? 대충 여기였지? 열어볼게.
아, 야, 아니야, 아니야. 야, 이거 반블록 눌러야지. 반블록. 야, 비켜, 비켜.
어? 열렸다.
야, 반블록, 반블록.
니마, 여기 레버, 아.
얘, 어떻게 열어?
알았어. 그럼 잠깐, 이거 부쉈다가 다시 넣을게, 레버.
야, 야, 솔직히, 야, 투명 블록 내가 안 된다 했잖아.
아니, 투명 블록.
아, 레버, 레버
자,
아, 네,
줘, 레버.
다들.
여기 아래쪽에서 여는 아?
이야, 레버 찾았다. 이야, 레버 찾았다. 이야.
와, 나.
이야, 씨야, 아!
와우.
아니, 선 넘어.
이야, 김치, 김치 죽입시다.
야!
이야, 아니, 잠깐, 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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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어와,
아니, 야, 야.
끝.
들어와, 아니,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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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끝.
좋아. 야, 좋아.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안 들어와?
끝.
준비 다 되어 있어.
야, 빨리 들어, 죽여.
아니.
아니, 빨리 들어와. 그치? 아니, 왜 날 때려? 나이스, 이겼다.
와, 김치승.
아니,
야, 내가 캐올해서 내가 태워서 살아남은.
<clears throat> 김치승.
김치, 넌, 넌 또 왜 내 대가리 써, 항상. 어?
나?
<laughs> 아이씨.
야, 잠깐만.
야, 이번 거 겁나 힘들었다. 아, 촬영 안 해, 촬영 안 해. 아, 터뜨려버려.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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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터뜨려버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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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뺏겼어.
예술은 팔이다.
야, 다 터뜨려버려. 예술이구먼.